안녕하세요. 타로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육일 목요일 오늘의 운세를 목화토금수를 나타내는 다섯 가지 색으로 풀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의 색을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생년월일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본인의 일주와 다섯 가지 색 중 열 가지 색 중 어디 속하시는지 댓글 달아드리고요. 그거 참고하셔서 컨텐츠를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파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갑목 을목일주에 해당하시고 진취적이고 리더십 강하시고 천진난만하시고 고집 세시고 자존심 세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이십이 년 오월 이십오일, 이십육일 목요일 운세입니다. 목요일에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은, 어, 조금은 이제 좀 더 답답한 날인 것 같아요. 계속 뭔가 내가 예상했던 것처럼 되지 않을 수도 있고 조금 더 답답할 수 있는, 그러면서 이제 무기력해지는 <laughs> 내가 뭔가 할 수 없음에, 저를 본다면 이 이십사 일간의 비건인 생활의 거의 반 정도, 반이 삼분의 이가 지나갔을 때 가장 깝깝하면서 이제 힘이 없으면서 무기력해지면서 의욕이 없으면서 뭐 그런 스스로가 스스로를 옥죄이는 거거든요. 스스로의 강박, 스스로가 가지고 있는 그런 틀, 원칙 이런 거 하다 보니까 너무 지치는 거죠. 그럴 수 있는 <laughs> 날이거든요. 그래서 근데 내려놓을 수는 없으실 거고 그냥 그 안에서 조금 더 힘을 내시는 요소를 찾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스스로에게 하는 말 같기도 하고, 이게 뭐 다분 식단을 조절하는 그런 카이-, 케이스가 아니라 내가 신념을 가지고 있고 원칙을 가지고 있는, 나는 절대 이거는 이대로 해야 돼 라는 어떤 루틴을 깨지 않으려고 하는 데서 오는 피로감, 그 다음에 무기력 이런 것들이 있으실 수 있는데, 어떻게든 다른 즐거운 요소들, 저 같은 경우는 단당류를 먹으면서 좀 도파민을 분비시키면서 살짝 <laughs> 이런 무기력함을 한시적으로나마 그럴 때마, 그런 느낌이 올 때마다 그렇게 해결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 어, 그렇게 적용을 하셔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화에 해당하는 빨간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병화 정화일주에 속하시고 열정적이고 정열적이고 화려하시고 사치가 있으시고 밝고 긍정적이시고 창의적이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빨간색 성향이신 분들의 이십이 년 오월 이십육일 목요일 운세입니다. 뭐 전반적으로 법적인 것들도 뭐 일단 정도대로 가시면 전반적으로 내가 힘을 가지실 수 있는 날이고요. 딱 정말 정도를 걷는 거?
그래서 하루 자체가 되게 힘이 나는 하루고요. 긍정적인 하루가 되실 것 같아요. 그러면서 내가 또 욕심을 부리거나 탐욕을 부리면 또 힘들어질 수 있지만 그냥 정, 그냥 정도대로 간다면 정말 힘을 실어주고 누군가가 나에게, 나한테 정말 긍정적인, 어, 빛을 비춰주는 그런 하루가 되실 거예요. 맑고 깨끗하게 하루를 보내셔, 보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토에 해당하는 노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무토, 기토, 일주 속하시고 중재자 역할, 중용잘 취하시고 오형 성격이시고 스케일 크시고 오지랖 있으시고 우유부단하신 분들이고요. 노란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이십이 년 오월 이십육일 목요일 운세입니다. 어, 뭔가 좀 해외로의 무역, 뭐 아니면 여행, 아니면 조금 임시방편, 힘들었던 거 임시방편 생기실 수 있는 날이고요. 해외와의 소통 이런 게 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행이 되실 수도 있는. 그리고 금전적으로는 조금 위험을 감수해야 되고 리스크가 있을 수 있지만 그래도 금전이 보이고 그렇게 좀 리스크를 taking하면서 이렇게 금전을 했다면 거기에 대한 또 이렇게 책임을 질 수 있는 성과나 성취나 이런 것도 같이 같이 수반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같이 하시는 거 좋으실 것 같아요. 오히려. 음. 그래서 금전운이 나쁘진 않고요. 조금 오락, 엎치락뒤치락 하지만 그래도 내 책임을 질 수 있는 <clears throat> 이건 성과에 대한 얘기이기도 하거든요. 성과를 내고 싶은 욕심이 생기면 그거에 대한 성과를 어쨌든 낼 수 있다. 그게 내 노력이 수반이 당연히 되겠지만 가만히 있는다고 되는 것들은 아니고요. 그런 하루 보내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금에 해당하는 흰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경금, 신금일주 속하시고 완벽주의자의 자존심 매우 강하시고 예민예리하시고 이성적이시고 활동적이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흰색 성향이신 분들의 이십이 년 오월 이십육일 목요일 운세입니다. 좀 더 엄격한 모습 보일 수 있는 날이고, 그러다 어떤 기준을 잡고 그걸로 보신다면 진실이 보이고, 근데 진실이 보이면 이제 불편해지는 거죠. 좀 그런 것들이 조금 나한테 스트레스가 더 될 수 있어서, 어, 조금 모르고 넘어가고 덜 똑똑하면 좋을 텐데, 내가 너무 똑똑한 게 문제고 내가 너무 진실을 볼 수 있는 그런 기준과 잣대를 가지고 어떤 문제나 사람을 바라보게 되면 그 사람의 내면과 진실이 보이면서, 진실이 희망찰 때도 있지만 불편할 때가 더 많잖아요. 몰라도 되는 거를 알고 나면 좀 더 머리 아파지실 수 있는 그런 날인데요. 그걸 좀 더 긍정적으로, 어, 전환해서 생각하시는 그게, 어, 지혜가 필요한 날이실 것 같아요.
차라리 내가 아는 게 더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지 라고 어쨌든 좋게 좋게 지혜롭게 생각의 전환을 하시면 훨씬 더 좋은 하루 보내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수에 해당하는 검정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임수계수일주 속하시고 현명하고 지혜롭고 예지력 있으시고 신중하고 심오하고 매니아틱하시고 섬세하시고 비판적이시고 똑똑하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검정색 성향이신 분들의 이십이 년 오월 이십육일 목요일 운세입니다. 어, 잘 될 것 같은 마음도 있고 한편에는 실제로 그 잘 될, 가, 잘 되어 가고 있고, 하지만 이제 현금의 부족, 뭐 금전적인 바로 뭐 처리해야 될 돈들은 또 걱정이고, 하지만 이제 또 그 안에서 또 나름 또, 또 지혜로움이 생기고 희망도 생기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현실적인 정말 당면한 문제만 스트레스지 전반적인 가치적인 문제는 잘 되고 있고 잘 될 거라는 확신이 드는 그런 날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든 잘 되시고 해결되실 수 있는 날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와 구독과 광고 시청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되고요. 행운이 가득하신 목요일 되세요. 감사합니다.